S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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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now, baby. So let's get one thing straight now, baby. Tell me, tell me if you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300분의 기적 파이널 체크포인트 윤리사상의 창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죠? 수능 얼마 안 남았어요. 한 40일, 30일, 20일, 그쵸? 요 정도 남았을 때, 그럼 파이널 체크포인트는 뭐 하는 거냐? 기본적으로 선택지를 가지고서 강의가 진행이 됩니다. 일단은 백문이 불여일견이야. 한번 보셔요. 왜 어려워 우린? 요거는 쉽거든. 얘는 인간의 여러분들 얼마 전에 봤던 9월 평가 모의고사야. 올해 2019. 얘는 인간의 도덕적 삶의 필수적인 사회규범이다. 공자만 넣으면 쉬워. 무조건 맞아. 그런데 똑같은 내용이 들어갔죠? 얘는 인간의 도덕적 삶의 필수적인 사회규범이다. 똑같은 내용이 들어갔어. 근데 어때? 공자만 들어가면 쉬웠는데 문제는 뭐가 들어가 있어? 맹자가. 그리고 뭐라 그래? 갑을이라고 해. 갑을 모두 이렇다 라고 나오면 공자는 해결이 되는데 맹자는 까다로워. 그러면 난 물어보고 싶어. 왜 까다롭니? 막 얘기 나온다고. 그치. 그 얘기를 할 거야. 그게 바로 뭐야? 파이널 체크야. 파이널 체크에서는요, 뭔가를 가르쳐 줄 생각을 하지 않아. 저는. 그럼 뭐 하느냐? 여러분들이 알고는 있으되 확실히 알고 있지 않은 지식. 그 매듭을 풀어주는 강좌가 바로 파이널 체크포인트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요. 뭐? 새로운 지식을 알려주기보다는 왜? 새로운 지식 다 알잖아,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 또는 안다고 생각하는데 확실하지 않은 것, 거기에 대해서 매듭을 풀어주는 강좌. 그게 바로 뭐다? 스피드 체크. Speed final check. 여기서 왜 제가 스피드라고 이름 붙일까? 그만큼 빨리 진행합니다. 왜 빨리 진행을 할까요? 그렇죠. 이번 final checking 강의는요, 선택지를 가지고서 갑니다. 이제까지 쭉 평가원에서 기출된 기출 선택지들 있죠? 이런 것들. 그걸 쫙 모아서 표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어때요? 계속 넘어가는 겁니다. 그것도 어떻게 하게? 스피디하게. 진짜 눈코 뜰 때, 눈코 뜰 새가 없어요. 한 강에 몇 분밖에 안 돼? 30여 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진짜 어때요? 그냥 딴 생각하다 보면 제가 뭐 하고 있어요? 클로징 멘트 하고 있다니까. 그럴 만큼 아주 액티비티하게 갈 거예요. 준비됐죠? 자, 그러면 누구에게 필요한 강의일까요? 노력한 만큼 등급이 나오지 않는 이유 알고 싶죠? 수강하세요. 느끼게 됩니다. 무지를 자각하게 돼요. 스스로가 느끼게 해주겠습니다. 일반 개념이 선택지로 변형되어 출제되는 과정, 왜 도대체 이 개념이 왜 자꾸 선택지, 동일한 선택지가 아니고 시험 볼 때마다 달라 보이는 걸까? 그 과정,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 자신의 등급에 대한 불안감. 담임 선생님 그러죠. 야, 너 윤사는 1등급 나오잖아. 뭐라 그래요? 지금은 나오는데요. 수능 때는 이게 뭐야? 분명히 자기 등급인데 자기 등급인데 자기 등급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 친구들에게 확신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이번 final checking 강의는 뭐 하는 거다? 여러분들의 지식, 그것을 확실하게, 즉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을 확실하게 짚어주고 확인해주는 강의. 그게 final checking 강의의 특징이에요. 다음 볼게요. 어떤 강의냐? 동일한 보기 및 선택지가 유형의 변화에 따라서 난이도 차이가 나타나는 원인, 꼭 어때요? 함정 선택지, 고난도 선택지, 최빈출 선택지, 이러한 유형으로 나누고 OX의 방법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과거에 잘 출제되던 주제가 있어. 특정 사상과 관련해서. 그 다음 어때요? 그것이 최근 출제되는 주제의 변화를 비교해서 올해 수능에 어떻게 출제가 될 건가, 거기에 대한 어때요? 출제 경향까지 제가 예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강의가 바로 뭐다? 파이널 체크, 윤리와 사상 강의입니다. 그럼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저는 1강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랑합니다.